이거는 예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형, 커뮤니티에다가 영상 남겼잖아요, 여러분들.
돼지?
상품 이만큼 뽑고 많이 뽑았는데 뭐 10만 원에 통털이하고 8개 뽑고 10개 뽑고 그랬잖아요.
네네.
요거였어요. 근데 오늘 세팅이 안 돼 있네.
그러니까.
와가지고 세팅하면 여러분들 초기부터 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지난번에 내가 먹고 메인을 다 뺐어요. 뺀 나머지 상품이 있어가지고 이게 세팅이 또 언제 될지 몰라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또 우리 또 유튜버들의 또 사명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요 세팅 한번 보여드리려고 요 돼지 3마리 남은 거는 지금 원래는 25, 22, 25, 20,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거든요? 8개 중에 4개 남았는데 저건 못 뽑아요. 저거 위에 거는 박혀있어.
그러네.
네, 그래서 못 뽑아요. 그래서 요 3개인데 여기서 남은 상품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 한 두어 개 정도만 제가 뽑는 거 보여드리고 요런 세팅이 있다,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돼지를 몰이를 딱 해와요. 돼지를 몰이해 와가지고 자, 이렇게 몰이를 해와요. 그래서 저 구멍에다 넣는 겁니다. 뭐 그냥 설명 안 해도 쉽겠죠? 이렇게. 아, 잠깐만, 이 각도 아니네. 다시 해볼게요. 이 각도 아니었네. 근데 내가 요거를 너무 잘 뽑아가지고요. 사장님이 요즘에 세팅, 뭐야. <laughs> 사장님 요즘 세팅을 안 하시는 것 같아. 와. 아우, 이거 지금 원위치 아니에요? 지금 출발합니다. <laughs> 다시, 다시. 일로 끄집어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여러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자, 몰이 방식은 똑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몰이를 1, 2.
이제 피스가 있어가지고
더 잘 잡히지. 근데 이게 출구통 앞에서 방해되기도 하더라고요. 저 피스 때문에. 그럼 대각선으로 좀 쳐볼까? 이렇게 해가지고 대각선으로 집어던지면 한 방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1. 됐어, 됐어. 자, 대각선으로 칠게요, 이거. 자, 이렇게 해서 한 방에. 자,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은 요 각도가 제일 좋아. 왜냐면 돼지를 던질 수가 있어요. 자, 볼게요. 돼지를 잡아서 던질 수가 있어요. 어떻게 던지냐? 가는 방향이 요거지?
자, 이렇게 해서 one.
오!
<laughs> 나 이거 한 방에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렇게 나오면은 잠깐만.
오!
아, 자, 10,000원에 하나 뽑았는데 상품은 처음에 단가가 되게 높았는데 죄송합니다.
뭔지 확인해보자. 응. 그지.
요즘에 내가 단가를 낮춰놨어요.
응.
사장님이 맨날 손해보니까 37번.
37번. <laughs> 훌륭한 냄비네요.
이게 나머지도 제가 메인 다 빼가지고 단가가 별로 안 좋아요.
그죠. 그죠.
다 싼 것들만 있거든요.
그죠.
그래도 여러분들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죠.
날 잡아가지고 어디가 와야 되는데 이 세팅을 또 보여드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두, 이렇게 던지고. 아, 요거 메인 초기부터 했을 때 하면 재밌을 텐데, 그러면은 제가 딱 메인 뽑아드리는 걸 딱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one, 또 왔잖아요.
그지.
너무, 이거 드립을, 예.
근데 저거 하나가 청소기도 있어요.
청소기 어디 있어요?
로봇 청소기.
로봇 청소기 우리 집에 두 개나 있는데.
다 가져가야만.
<laughs> 너무, 너무 흔해가지고.
<laughs> 아, 그래요? 아.
형 필요해요?
아니요. 우리 집에는 저거 뭐 없어도 돼요.
우리 집에 카페트 깔려있고, 우리는 꼭, 오!
오.
아, 요게 저 구석으로 붙으면 붙을수록 어렵더라고요.
아, 그래요?
조금 해보니까. 근데 요거는 한 바퀴 돌려볼게요. 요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뒤 잡고, 원! 아니, 아니야. 멀리, 아, 아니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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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냐면 너무 높이 올라가면 멀리 갈까봐. 상품 뭐 남았는지 모르고 지금 하는 거예요.
그죠.
<laughs> 잠깐만, 어떻게 하더라? 잠깐만. 대각선으로 다시 뽑을게요. 이렇게. 요 대각선으로. 일로 와야 되니까. 이렇게. 그리고 일로 왔고, 옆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이러면 끝이잖아요. <laughs> 말은 쉽지. 자, 몇 번 하다 보니까 머리가, 아, 기가 막히죠? 아이. 대각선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요대로, 그냥, 요대로. 요대로. 이것도 대각선, 이거 기술, 어려운 기술이에요. 안 됐어요. 두 판 남았고요. 따닥 쳐야 되니까 요건 한번, 요 마무리 지을게요, 요거. 더 이상 뽑을 게 없어요. <laughs> 어! 이게 뭐야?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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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아니었어. 10,000원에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10,000원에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좀 3만원대니까. 아니, 10,000원에 하나 나오기에도.
아니야, 아까도 10,000원 넣고 20,000원대 첫 판에 나왔으니까 이번에 나올 거야.
아, 그랬어요? 그러면 사장님 망해요. <laughs> 야, 여기서 애매거리네. 잠깐만요.
예, 안 걸리게. 이렇게 해서, 그렇지. 자, 그걸, 아이, 여기서 멈춰. 걸리지, 걸리지 마. 그렇지. 이 각도가 제일 좋아요. 조금 거리가 있어야 돼. 던질 각이 있어가지고, 보세요. 여기서 던질 각이 나왔어요. 던질 각이 있게 해서 던져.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 갖고 와야지.
망치로?
아니면은 코를 살짝 잡아볼까요? 여기서? 와리 쳐가지고.
조금, 조금.
아, 와리가 안, 흘러. <laughs> 안 떨어지네. 잠깐만, 이거 와리 쳐가지고요. 코를 한번 살짝 쳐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코를 밀어.
아이고. <laughs>
이거 좀 붙여가지고 코만 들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에휴. 와! 한 번 더 쳐! 아유!
코! 코!
야, 더 꺼질 뻔했다. 그렇지!
한 판 남았네. 자, 한 판 남은 거는 요거를, 자, 저기 나올까요? 이렇게 해서 밖으로. 뭐 어쨌든 남은 게 뭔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근데 내가 메인은 진짜 두 개가 있었는데 좋은 건 다 뽑았어요. 그래서 뭐야 이거 22가 뭐? 아, 로봇 좀 <laughs> 집에 세 개째.
속이 후련했냐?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뽑아봤습니다.